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 배우들, 그들의 과거, 현재, 미래를 전격 분석하는 K 배우 연구소. 오늘의 연구 대상은 바로
명분은 있어요. 구마에 집착할 명분.
영화 검은 수녀들에서 구마의식을 치르는 수녀로 변신한 전여빈 씨인데요. 데뷔 이래 줄곧 색다른 연기의 맛을 보여준 독보적 매력의 소유자 전여빈 씨의 모든 것을 파헤쳐봅니다.
저는 할머니랑 되게 친했었거든요. 그러면 할머니의 친구가 돼보고 싶네요.
유대감이 깊었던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의대 진학을 목표로 학업에 정진하던 한 소녀. 하지만 원하던 입시 결과를 얻지 못하고 좌절하던 그때, 그녀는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를 보며 배우라는 새로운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연기학원에 다닌 지 한 달 만에 방송연예과에 합격해 자신의 잠재력을 확인하는데요. 이것이 배우 전여빈 인생의 소중한 첫걸음이었죠. 이후 간신과 밀정의 단역부터 여러 편의 독립영화까지 출연했지만 뼈아픈 통편집을 겪는 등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던 전여빈 씨. 그러다 우연히 사진작가인 친오빠가 찍어준 사진을 SNS에 게재한 뒤 한 영화의 오디션 기회를 얻습니다.
한국의 메릴 스트립은 뭔 소리야? 너도 지금 악마는 프라다 이런 거 찍으라고!
야! 네가 더 짜증나! 네가 예술 알아?
뭐 화나신 거 있으세요?
바로 배우 문소리 씨가 감독과 주연을 맡은 영화 여배우는 오늘도였죠. 이후 영화 죄 많은 소녀라는 인생작을 만나 각종 신인상을 휩쓸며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은 그녀.
액션이 딱 들어가고 저한테 이제 코멘트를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눈이 떨어질 것 같아요. 이미 이 아픔에 완전 잠식이 돼서 근데 그 눈을 보면 이 정도로 연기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연이어 천우희 씨와 함께 드라마 멜로가 체질의 주연으로 발탁돼 첫 히트작을 탄생시키는데요.
감독님이랑 미팅을 했을 때에도 그 대화를 나누는 기운이 되게 좋았었어요. 그 존중을 받는다라는 느낌도 들었었고, 그런데 현장을 갔는데 더 좋은 거예요.
장영실이 누구냐?
게다가 한석규, 최민식이라는 어마어마한 대배우들이 주연을 맡은 천문 하늘에 묻는다에서
이 그림들을 똑같이 만들어 볼 수 있겠느냐?
최민식 씨가 연기한 장영실의 수양딸이자 제자인 사임을 연기하기도 했죠.
배우로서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있는데 그냥 드는 마음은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많이 공부해야 되고 앞길이 구만리다. <laughs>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나가던 그녀는
하루 종일 멍 때리는 동산파크의 귀요미 나무늘보. <laughs> 조금 더 행동을 느리게 하고 손의 무게감이라던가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상업영화 첫 주연작인 해치지 않아를 거쳐 송중기 씨와 찰떡 케미를 보여준 드라마 빈센조,
총을 잘 쏘던데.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쏘다 보니까.
묵직한 존재감을 발산한 영화 낙원의 밤까지 필모그래피에 올리며 대세 배우의 자리를 꿰찹니다.
난 이제 진짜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마찬가지야.
하지만 탄력을 받은 전여빈 씨의 질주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는데요.
시국이가 사라지고 열흘. 어디서도 흔적을 찾을 수가 없다.
혹시 납치나 뭐 그런 일일 수도 있을까요?
다양한 장르가 뒤섞인 드라마 글리치를 차기작으로 선택해 과감하고 도전적인 연기를 펼치는가 하면,
봐야겠어. 내 눈으로 직접. 과거 어떤 때로 돌아가고 싶어?
널 만나기 전 나를 만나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대만 드라마 상견니의 리메이크작 너의 시간 속으로에선 섬세한 감정 연기로 호평을 받더니
이걸 못 찍으면 평생 고통 속에 살게 될 게 분명하다. 평생 싸구려 감독이라고 멸시받고 괴로워하겠지.
일단 찍으세요.
곧바로 김지운 감독의 영화 거미집을 통해 청룡영화상 여우조연상을 수상하기에 이르죠.
다시 한번 이 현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약간 거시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는 현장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배님들의 열정을 이어받아서 조금 더 이렇게 up할 수 있는 에너지를 심어드리려고 좀 주안점을 삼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중의 마음속에 스며들듯 배우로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하게 다진 전여빈 씨.
하얼빈에서 해치웁시다. 할 수 있겠소.
저도 하얼빈으로 가겠습니다.
그녀는 지난 12월 개봉한 영화 하얼빈에서 공부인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 더욱 발전한 연기를 보여줬고, 이달 개봉을 앞둔 영화 검은 수녀들을 통해 또 한 번 색다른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12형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금지된 구마 의식을 치르며 일명 검은 수녀라 불리는 유니아 수녀.
말씀 짜증나게 하시네.
어느 날 그녀는 희준이란 소년이 12형상 가운데 하나에게 사로잡혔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희준이를 살리려면 의식이 아니라 치료입니다. 희준이가 제 환자로 온 이상 구마는 그렇게 쉽게 허락되지 않을 겁니다. 섣부른 구마로 아이가 위험에 빠질 수도 있고 어린 희준이가 안전한 환상입니다.
하지만 그의 주치의인 바오로 신부가 구마 의식을 반대하고,
구마 현상, 꾸준한 약물 치료, 인지능력 향상 훈련으로 얼마든지 회복이 가능한 치료입니다.
결국 그녀는 바오로 신부의 제자인 미카엘라 수녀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같이 가죠.
제가 병원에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위험해져.
핵심이 뭐예요? 구마를 완성시키는 핵심이에요.
이번 구마의 원칙은 바로 하늘아래 쥐들과의 싸움에서 저희를 보호하소서.
마침내 유니아를 믿고 희준의 구마의식을 치르려는 미카엘라. 그러나 소년의 몸을 차지한 악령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저건 악마, 널 절대 지켜주지 않아.
한국형 오컬트 영화의 출발을 알린 검은 사제들의 두 번째 이야기 검은 수녀들.
미카엘라의 마음을 사실 좀 들여다보려고 했고요. 그리고 미카엘라가 놓여있는 상황을 좀 진실로 인식을 해보자.
그중 전여빈 씨는 의심과 호기심을 동시에 품은 수녀 미카엘라 역을 맡았는데요.
미카엘라 수녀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리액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중요하냐면 그녀가 말로 내뱉는 대사로 자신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어떤 유니아에게서 받는 에너지 혹은 이 온갖 환경으로부터 느끼는 에너지의 발산이 눈빛이나 어떤 몸의 약간 떨림 혹은 어떤 텐션감으로 보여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현장에서 나의 유니아라고 부르셨다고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상대역으로 호흡을 맞춘 유니아 역의 송혜교 씨에게 크게 의지하며 연기했다는 그녀.
현장에서 나의 유니아라는 그런 단어가 나왔던 건 제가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들이 이제 몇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친구들에게 나의 뭐뭐야 이렇게라고 애정 어린 이제 호칭을 부르는데, 그냥 이 검은 수녀들 현장에서 유니아라는 혜교 선배님이라는 그 존재가 정말 따뜻한 등불 같았어요.
하지만 알고 보면 대선배인 송혜교 씨도 전여빈 씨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받아 작품에 집중할 수 있었다고요.
항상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현장에서 이제 만나서 같이 연기를 하니까 들었던 것보다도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빈 씨가 현장에서 제가 힘이 됐다고 하지만 저한테는 여빈 씨가 정말 큰 힘이 됐어요. 현장에서. 예.
충무로를 통해 대중에게 자신의 연기를 선보인 지 이제 딱 10년째. 배우 전여빈 씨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앞으로도 지켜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